어, 여기 칠공칠 특임단장 나와 계십니까? 앞쪽으로 나와 주시겠습니까?
마이크를 또 하나 뒤에도 준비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시간이 어, 중지시켜 주시고요. 뒤에 우리 해, 어, 행정요원들은, 행정 직원들은 뒤에 마이크를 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어제 본인이 불이익을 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대 이탈을 한 상태에서 전쟁기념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고, 어, 거기서 많은, 어, 양심선언을 해 주셨습니다. 아, 그 용기와 또 부대원들을 위하는 마음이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어, 묻겠습니다. 어, 김현태 특임단장은 지난 육 일 어, 곽 특전사령관과 김정근 삼 여단장과 국방위 전체회의에 출석해 증언하려고 했는데 국방부에서 국회에 출석하지 말, 말고 돌아가라 지시를 받았다고 통-, 폭로를 했습니다. 국방부 누구로부터 국회에 출석하지 말고 돌아가라는 지시를 받았습니까?
저는 직접 전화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부대에서 이동을 사령관과 삼여단장과 제가 한 차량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 중에 수행하는 인원을 통해서 사령관께 국방부에서 전원 복귀라고 지시가 떨어졌다. 복귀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고, 당시 사실 저희가 거의 서울에 도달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기에 예,
그러니까 그게 누구로부터 그런 지시가 수행, 수행 인력으로부터 지시가 된 겁니까?
국방부라고 했습니다.
국방부입니까? 국방부 누굽니까?
누구까지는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렇게 지시할 만한 사람은 누구로 짐작합니까?
장관 대리분 아니면 없다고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관 대리인 김선호 국방장관 직무대행입니까?
제가 생각하는 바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직접 듣지는 못했습니다.
좋습니다. 김현태 단장은 기자회견 중에 김용현 장관이 다 책임을 진다고 했다고 했는데 본인이 직접 들은 말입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기자회견 중에 김용현 장관이 다 책임을 진다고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이것은 본인이 직접 김용현 장관한테 들은 말입니까?
저, 저 허영
아, 아닙니다. 그건 언론 보도에서 들은
언론,
의원, 허영 의원님 잠시만요. 시간 중지해 주세요. 거기 지금 언론인이 그렇게 허영 의원님 옆에 서 계시다 보니까 카메라가 아, 다른 분들 좀 저게 있으면 약간 좀 비켜주시고요. 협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답변하는데 아, 여러 가지 좀 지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만 좀 장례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거기 그 예, 카메라 드신 분 말이지요. 좀 이쪽으로 오시든가 이렇게 좀 조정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허영 의원님 질의 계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언론을 통해서 들은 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또 다시 국회 투입 당시 곽종근 특전사령관이 삼십 차례 이상 전화를 걸어왔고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지시사항을 전달한 것이었다. 그리고 김 전 장관이 특전사 지휘부에 최소한 백여 통의 전화를 하며 지시를 한 것으로 추정되며 이 과정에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하는 지시 내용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입니까?
네, 저는 어, 저한테는 끌어내라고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어, 이후에 세워봤을 때 스무 통 정도의 전화가 온 것으로 기억합니다. 처음 전화 온 거는 제가 헬기를 타고 가는 중이었는데 소리가 안 들릴 정도의 소음이었고, 저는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직접 듣지 않았다. 그런데 어제는 왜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까?
백오십 명을 넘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빨리 들어가는 의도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것이 국회의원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는 지시를 내린 것으로 생각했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무기 가져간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작전에 대해서 비살상 무기를 사용한 무력 진압 작전으로 규정했다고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부대원 한 명당 테이저건 일정, 공포탄, 방패, 케이블타이, 포박도구, 권총을 소지했다고 진술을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외에 무기 사용에 대한 지시가 있었습니까?
무기 사용에 대한 지시는 별도 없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아침부터 준비한 사항은 말씀드린 그대로 훈련 상황이었고, 훈련에 대한 내용은 살상 무기를 이용한 대규모 테러 진압 작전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특전사령관이 직위 직무 정리가 된 이후에 에, 직무대행 박선재 육군 소장에게 혹시 칠공칠 특임 단 칠공칠 부대에서 나가라고 하는 그런 부당한 지시를 받았습니까?
그런 지시는 없었습니다. 그 후임 대리 사령관이 주말간에 저랑 삼여단장을 불러서 차를 한 잔 했지만 그런 부당한 지시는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입니까? 그런 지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내부 제보가 있는데
아닙니다. 차를 마시면서 예, 삼여단장에게는 너는 언제 가냐, 이사하냐 이런 식으로 물었고, 저에게는 혹시 뭐 연락받은 거 있냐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연락받은 거 없,
양심을 걸고 말씀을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 정성우 방첩사 일 처장 나와 계시죠? 잠깐 중지해 주시고.
그 마이크를 거기서 좀 드리면 되잖아요.
일처장, 예. 지난 사 일 새벽 한 시에서 두 시경에 어, 방첩사의 영위관급 법무관을 찾아서 포고령에 근거한 상부의 명령에 따라 선관위의 서버를 복사하는 것은 적법한가? 복사가 안 되면 통째로 들고 나와도 되느냐? 그리고 만약 서버를 복사 또는 확보한 경우 향후 법원에서 위법 수직 증거로 판단할 소지가 있는가? 라고 법무관들에게 물은 사실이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법무관이 일곱 명이 있었다라고 어, 언론에서는 보도하고 있는데 그 법무관들은 어떻게 대답을 했습니까?
예, 오 층에 법무실장 포함해서 법무실이 있습니다. 제가 팀장들에게 명령을 하달하고 당시 팀장들에게 명령 하달할 시에도 약 이십삼 시 사, 오십 분부터 한 삼십여 분간이었습니다. 아, 그때 팀장들에게 명령 하달했던 내용은 나중에 질의가 있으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그 당시 토의됐을 때 대부분이 수사 경험이 있던 인원들이기 때문에 예,
네, 잠시 이후에 발표고. 그러면은 선관위 서버를 복사하고 통째로 들고 나오고 이 지시는 누가 내린 것입니까?
아, 음, 여인형 사령관께서 저에게 구두 지시하셨습니다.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예, 그 지시 외에 이것이 위법 수직 증거로 판단할 소지가 있는가는 정성우 처장의 생각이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법무관, 어, 법무관들의 의견들은 강력한 반대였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예, 법무실에 들어갔을 때 일곱 명 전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엄법 포함해서 각종 자료를 들고 있으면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현 상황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었고, 제가 들어갔을 때 첫째, 이십삼 시 이후에 포고령인데 포고령 이후에 발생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합동수사본부 요원으로 그 수사 그를 진행하는 것이다. 근데 위법성에 대한 사전의 증거 자료에 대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부터 시작했고, 두 번째로는 이 음영, 필요시 상황 변화 시 서버에 대한 카피 문제에 있어서 이 카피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왜냐하면 수사관들은 그동안에 이 법적 절차에 대해서 수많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압수수색 영장이 없다는 것이 과연 법원에서 어, 이 증거에 대한 효력이 있느냐의 문제에 대해서도 논의가 됐고, 또 다른 의견으로 법무관의 의견을 주는 것은 어떠한 합수본부가 계속되지 않은 가운데 진행되는 이 절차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다양하게 위법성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네, 허영, 네.